제주도 만장굴이랑 환선굴 나왔는데 만장굴이 뭐 무슨 동굴이거든요. 유명한 동굴이지? 유명한 동굴. 강원도 하면 떠오르는 게 석회암이고, 이 석회암이 지하수에 의해서 이제 녹아내린 거, 그게 이제 석회동굴 이렇게 된다고. 자, 그럼 기억 보면 가는 고생대다. 제주도에서 화산 터진 게 신생대란 말이지. 이게 현무암질 화산. 신생대에 형성됐다고 해야지 맞는 표현이야. 기억. 다음 니은. 나와 같은 동굴은 주로 고온 다습. 이 고온 다습 조건이 풍화 중에서 무슨 풍화가 잘 되는 거지?
과학적
화학적 풍화가 잘 된 조건이지. 이게 녹아내리는 과정이기 때문에 화학적 풍화로 보시면 되고, 이때 잘 일어난다. 맞는 말이야. 디귿 카르스트 지형 얘기 나왔는데 카르스트 지형 아는 거 있니?
학번이.
그냥 뭐 카르스트면 카르스트야.
석회동굴도 종유수 이런 거 있는데.
여기 유명한 게 돌리네야. 돌리네. 돌리네. 또는 뭐 우발라 또는 우발레 뭐 이딴 거 있거든. <laughs> 들어본 적 있냐 이거?
아니요.
돌리네가 뭐냐면 땅 기준으로 봤을 때 여기 동굴이 있다고 쳐. 석회동굴. 석회동굴이 있으면 일부가 무너질 수가 있어. 무너지면 땅이 움푹 파인단 말이야. 이 움푹 파인 걸 돌리네라고 그래. 근데 이 움푹 파인 게 두 개 이상이 같이 연결돼갖고 넓게 파였다 그러면 우발레라고 한다고. 이름 그지같지? 석회동굴 또는 돌리네, 우발레 이런 것들 카르스트 지형이라고 한다. 그럼 카르스트 지형은 어디서 관측되겠니? 석회동굴 지역인 나에서 관측되겠지. 따라서 나보다 가에서 더 잘 관찰된다가 틀린 말 되겠지. 정답 니은이에요.